안녕하세요. 팔팔백세TV입니다. 오늘은 중년과 노년분들을 위해 심장을 강화하고 하루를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는 특별한 아침 식사 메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침 식사는 하루의 첫 단추를 끼우는 중요한 순간이죠. 특히 심장 건강은 우리 몸 전체의 컨디션을 좌우하기 때문에 어떤 음식을 먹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심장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한 메뉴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메뉴, 귀리 오트밀. 귀리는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가장 유명한 음식 중 하나입니다. 특히 귀리에 포함된 베타글루칸이라는 섬유질은 나쁜 콜레스테롤 LDL 콜레스테롤을 줄여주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기 쉬운 중년과 노년층에게 귀리는 아주 좋은 아침 식사가 될 수 있죠. 아침에 간단히 귀리를 따뜻한 물이나 우유에 끓이기만 하면 오트밀이 완성됩니다. 여기서 조금 더 맛있게 먹고 싶다면 바나나 슬라이스, 블루베리, 혹은 약간의 꿀을 넣어보세요. 비타민C가 풍부한 딸기를 곁들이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렇게 먹으면 섬유질뿐 아니라 항산화 성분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어 심장 건강에 정말 유익해요. 귀리는 포만감도 오래가기 때문에 점심시간까지 에너지가 충분히 유지됩니다. 따라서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는 효과도 있어 당뇨가 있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음식이에요. 두 번째 메뉴, 아보카도 토스트. 아보카도는 심장을 건강하게 만드는 불포화 지방산의 보고입니다. 이 지방산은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아보카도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압을 조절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통밀빵을 구워 바삭하게 만든 후 아보카도를 잘 으깨서 얹어보세요. 여기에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면 아주 간단하면서도 건강한 아침 식사가 완성됩니다. 조금 더 맛을 내고 싶다면 삶은 달걀을 올리거나 훈제 연어를 추가해보세요. 단백질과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져서 심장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더 큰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아보카도 토스트는 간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메뉴라서 아침부터 기분도 좋아지실 거예요. 세 번째 메뉴, 그릭 요거트와 견과류. 아침에 간단하면서도 영양이 가득한 메뉴를 찾고 있다면 그릭 요거트를 추천드립니다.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은 그릭 요거트는 소화를 돕는 프로바이오틱스까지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장 건강을 개선하면서 면역력까지 높여주는 역할을 하죠. 여기에 아몬드, 호두 혹은 피칸 같은 견과류를 추가하면 불포화 지방산과 항산화 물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견과류는 심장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특히 견과류에 포함된 비타민 E는 혈관 건강을 유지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플레인 그릭 요거트에 꿀을 약간 추가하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고 블루베리나 딸기 같은 베리류를 곁들이면 영양 균형까지 완벽해집니다. 네 번째 메뉴, 두부 스크램블. 아침에 고단백 식사를 원하지만 콜레스테롤 섭취를 줄이고 싶다면 두부 스크램블이 좋은 대안이 됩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나트륨이 적어 심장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조리 방법도 간단합니다. 두부를 으깬 후 강황 가루, 후추, 소금을 뿌리고 팬에서 가볍게 볶아줍니다. 강황은 항염증 효과가 있는 슈퍼푸드로 심장과 혈관 건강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브로콜리, 양파, 파프리카 같은 신선한 채소를 추가하면 더욱 균형 잡힌 한 끼가 완성됩니다. 두부 스크램블은 계란 스크램블을 대체할 수 있는 메뉴로 콜레스테롤 걱정 없이 아침 단백질을 충족시킬 수 있는 훌륭한 선택이에요. 다섯 번째 메뉴, 베리 스무디. 신선하고 상큼한 아침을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베리 스무디를 만들어 보세요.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 같은 베리류는 항산화제가 풍부해 심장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특히 베리류에 포함된 안토시아닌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베리와 함께 우유나 아몬드 밀크를 넣고 믹서기로 갈아주면 간단하면서도 영양가 높은 스무디가 완성됩니다. 더 건강한 맛을 원하신다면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채소를 약간 추가해보세요. 채소의 맛이 느껴지지 않으면서도 비타민과 미네랄 섭취가 가능해집니다. 베리 스무디는 빠르게 준비할 수 있어서 바쁜 아침에도 적합하고 차갑고 신선한 맛 덕분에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심장을 위한 아침 식사의 중요성. 오늘 소개해드린 메뉴는 모두 심장 건강에 좋은 영양소로 가득한 음식들입니다. 아침 식사를 잘 챙기는 것만으로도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고 활기찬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나트륨이 많은 가공식품을 피하고 신선한 재료로 만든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수분 섭취는 혈액순환을 돕고 몸의 해독작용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심장은 우리가 매일 관리해야 할 소중한 기관입니다. 오늘 소개한 아침 식사 메뉴를 참고하셔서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해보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8800세 TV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